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퀸쿡 파티셰 전나입니다. 반갑습니다.
구독, 좋아요 누르고 시청해주세요. 퀸 냄비로 만든 잼파이. 중력분 삼백 그램, 차가운 물 오십오 그램, 노른자 한 개, 차가운 버터 백오십 그램, 소금 육 그램, 설탕 이십삼 그램 준비. 중력분은 체질 이 회 해주세요. 체질한 가루에 설탕과 소금을 넣고 섞어주세요. 중력분에 차가운 버터를 넣고 버터를 중력분과 함께 콩알 크기가 될 때까지 다지듯 혼합해주세요. 노른자와 차가운 물을 넣고 중력분과 함께 다지듯 혼합해주세요. 반죽이 고슬고슬해지면 한 덩어리로 뭉쳐질 때까지 반죽해주세요. 완성된 반죽을 비닐에 담아 냉장고에 넣고 한 시간 동안 휴지해주세요. 원형 틀은 지름 십삼 센티미터 한 개, 십팔 센티미터 한 개 준비해주세요. 원형 틀 안에 유산지를 깔아서 준비해주세요. 반죽 휴지가 끝나면 작업대에 덧가루를 뿌리고 그 위에 반죽을 올려주세요. 덧가루는 강력분을 사용해주세요. 반죽을 영 점 삼 센티미터 두께로 밀어 펴기를 한 후 지름 팔 센티미터 무스롤로 찍어내 주세요. 이렇게 반복 작업을 하면 지름 팔 센티미터 반죽이 열다섯 장 나옵니다.
무화과 잼과 딸기잼을 준비해 주세요.
원형 반죽의 양쪽 끝을 살짝 눌러 작은 주머니 모양을 만들고 반죽 속에 두 종류의 잼을 번갈아 가며 채워 넣어주세요. 원형 틀에 반죽 조각을 원형으로 배열해 주세요.
십팔 센티미터 원형 틀은 대팬에 넣고 뚜껑을 덮어주세요. 인덕션 팬 요리 백팔십 도 사십 분 설정해서 구워주세요. 십삼 센티미터 원형 틀은 중팬에 넣고 뚜껑을 덮어주세요. 인덕션 팬 요리 백칠십 도 삼십 분 설정해서 구워주세요. 굽기가 끝나면 한 김 식힌 후 틀을 제거해 주세요. 잼파이는 자를 필요 없이 한 조각씩 떼서 드시면 됩니다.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